예! 드디어 첫 번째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네. 제가 한 삼 년 만에 지금 구매 대행을 좀 요즘에 다시 하고 있는데요. 아, 어저께 새벽에, 예, 자고 있는데 지금 매출이 떴습니다. 네. <laughs> 드디어. 잠을 자는 동안에도, 잠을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버는 구매 대행인데요. 예, 아, 옛날에 삼 년 전에 구매 대행 할 때도, 아, 이게 팔릴까 하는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팔렸네요. 아, 첫 번째 매출은 역시 기분이 좋네요. 그냥 <laughs> 제가 예전에 구매 대행 할 때는 알리에 있는 물건 이제 긁어다가 이제 뭐 주로 쿠팡에만 올려서 팔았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어, 타오바오에 있는 물건을 긁어다가, 어, 쿠팡에도 올리고 스마트 스토어에도 올리고 지마켓에도 올리고 옥션에도 올리고 십일 번가에도 올리고 이렇게 다양하게 올렸거든요. 이게 한 번에 쫙 뿌려져요. 그 프로그램, 퍼센티라는 프로그램 쓰면 한 번에 쫙 뿌려져가지고 어, 지마켓에서 물건이 팔렸어요. 제가 생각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쿠팡을 제일 많이 할 것 같거든요. 아마 맞을 거예요. 쿠팡을 제일 많이 하고 뭐 지마켓 옥션은 이제 좀 한물 가지 않았나 좀 이런 생각은 있긴 있는데, 이게 왜 팔릴까 제 생-, 제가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면 자기 개인 계정이 아니고 뭐 어디 단체나 회사나 뭐 학교나 이런 데서 보면 아마 그 단체 계정을 구매할 수 있는 계정, 회원가입이라고 하죠. 그거를 아마 회사 계정으로 해가지고 어떤 초반에 인사총무팀에서 누군가가 그걸 만들어냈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회사 비품 사거나 이런 거를 공용 계정으로. 그러면 지마켓을 누가 처음에 만들었으면 그 회사는 지마켓에서만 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회사 다닐 때 그랬거든요. <laughs> 예를 들어서 저희 책만 봐도, 어, 제가 동일한 책을 알라딘에도 올리고 예스이십사에도 올-, 올리거든요. 가격이 둘 다 달라요. 다른데 뭐 알라딘에다가 알라딘의 가격이 더 비싼데도 알라딘에서 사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은 예스이십사는 아예 안 들어가 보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한 군데 계정만 <laughs> 가지고 그 사이트에서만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아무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번에 팔린 거는 이제 타오바오에, 타오바오에 있는 물건을 제가 갖다가 판 거기 때문에, 어, 바로 중국에서 우리 한국으로 그 타오바오 판매자가 물건을 보내주는 게 아니라 중국의 그 배대지를 거쳐야 되거든요, 중간에. 그래서 배대지 한번 거쳤다가 배대지에서 우리 이제 한국으로 보내주는 건데, 제가 배대지는 한번 사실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어, 배대지를 이용해서 이제 주문 처리를 할 건데요. 그래서 그 퍼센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얼마나 편하고 쉽게 이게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퍼센티에 로그인 하시고 어, 왼쪽에 상품 주문 관리에 들어오시면 음, 하단에 보시면 이제 결제 완료된 어, 상품이 여기 이렇게 쭉 뜨거든요. 그래 우리가 이제 배대지를 연동해 가지고 요거를 보낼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여기 이제 배송 대행지 요거를 클릭해 줍니다. 이제 먼저 작업해야 될 게 뭐냐면은 어, 타오바오에 이 배송 대행지 주소를 먼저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나의 출고지 주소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배대지 주소가 있, 나오거든요. 사서함 번호도 있고 이 배대지에 관한 주소가 있고 상세 주소도 있고 우편 번호도 있고 받는 사람 이름 이렇게 해가지고 요 사서함 번호가 이렇게 자동으로 부여되는데, 요것들을 먼저 예, 타오바오에다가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그 작업을 먼저 하고, 그리고 배대지를 <laughs> 이용하려면 <laughs> 배대지 또 이용료를 또 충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치금 충전하기 해서 들어가면 카드 결제도 가능하고 무통장 입금도 이렇게 가능한데요. 어, 충전 요청 금액은 어, 만 원 단위로 충전이 가능하고 일 회 최대 충전 한도는 이제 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입금, 어, 무통장 입금하시면 입금자명을 잘 적어주시고요. 충전 요청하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아래 보시면, 어, 이렇게 친절하게, 어, 계좌번호도 잘 안내되어 있습니다. 환급도 됩니다. 다 사용 안 한 것들은 이렇게 환급이 되네요. 이렇게 선행 작업이 됐으면, 어, 그 다음에 이제 배송대행 신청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여기 신청서 작성하기 누르시고 포장 방식을 일반으로 할지 합포장으로 할지 분리포장으로 할지 이렇게 고르는 게 있고요. 일반으로 선택해서 밑에 배대지 안내사항, 안내사항 보면은 검수 및 출고에 관한 내용이 쭉 있고요. 그리고 뭐 가벼운 무게에 비해서 부피가 과도하게 큰 경우 부피 무게 적용, 뭐 이런 예시도 나와 있고요. 기타 뭐 다른 예시들도 이렇게 추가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어, 밑에 쭉 내리셔서 여기 안내사항을 모두 확인했으면 내용에 동의합니다. 체크하시고 신청서 작성 진행하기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주문관리 상품 불러오기 요게 있어요. 요게 있어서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자동으로 판매된 걸 얘가 불러와 주거든요. 누르면. 그래서 좀 기다리면, 그래서 결제 완료된 거를 한번 볼게요. 네, 결제 완료된 물건이 이렇게 떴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선택해서 선택 상품 불러오기 하면 쭉 자동으로 받는 사람 정보가 쭉 들어가고 개인 통관부호, 뭐 이름, 휴대전화번호 다 들어갑니다. 주소랑 상세 주소까지 다 들어가고, 그러면 저는 운송 방식을 뭐 해운 운송으로 할지 항공 운송으로 할지 정해주시면 되고, 트래킹 넘버라 그래가지고 요거는 중국에서 저희가 타오바오에서 물건을 사야 되잖아요. 물건을 샀을 때 나온 송장 번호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추후 송장 번호가 나오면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통관 품목 검색에서 카테고리를 이제 검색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저는 화분대로 해서 넣고 이렇게 넣으시면 영문 상품명이랑 중국어 상품명 이런 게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국어, 한국어 상품명까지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고, 요 총 금액 작성하는 난에는 원가를 적어주시면 되고, 부가 서비스 쪽에 보면은, 어, 관부가세 납부 안내가 있고 화물 착불 배송비 안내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다 고객이 예, 납부하는 걸로 지금 고정값으로 들어가 있고요. 검수도 어떻게 할지, 뭐 기본 검수할지, 뭐 정밀 검수할지, 그리고 요런 뭐 제거 옵션, 뭐 신발, 의류 박스 제거, 영수증 라벨 제거, 요런 또 옵션도 있고, 포장 옵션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에어캡 포장할지, 뭐 폴리로 할지, 뭐 다양하게 있죠. 이렇게 해서, 어, 방향지시 스티커, 뭐 파손주의 스티커 이런 거는 또 다 무료네요. 이런 것도 하나 뭐 클릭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무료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선택을 하고 신청 유의사항에 모두 동의합니다 하고 신청하기. 그러면 개인 통관부호 일치 조회를 <laughs> 확인해 주세요. 위로 올라가서 어, 아, 일치조회 여기 있습니다. 개인 통관번호 일치조회, 네, 일치합니다 라고 떴고, 다시 내려와서 신청하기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신청하기를 누르면 접수 대기 상태로 이렇게 넘어왔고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트래킹 번호를 입력하면 되거든요. 트래킹 번호까지 이렇게 입력하면 이렇게 접수 신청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접수가 완료된 거고요. 요게 이제 배대지에 입고되면 입고 완료라고 여기 한 건이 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배대지 작업을 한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퍼센티에서 배송 대행지까지, 어, 연동해가지고 한번 주문 처리를 해봤는데요. 아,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이렇게 버벅대네요. 아, 네. 많이 좀 버벅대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오, 그 주문 처리할 때 다 저희 쇼핑몰이랑 타오바오 쇼핑몰이랑 다 연동이 되니까, 어, 이게 되게 괜찮아요. 어, 셀러 입장에서는 되게 편리하고 진짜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퍼센티 회원 가입하시면은 또 무료로도 이용이 가능하니까 한번 해외구매대행 준비하시는 분들이면, 음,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변에서도 이걸 쓰시는 분이 계신데 퍼센티만큼 깔끔한 프로그램이 거의 없다 그래요. 네. <laughs> 퍼센티가 진짜 깔끔하대요. 프로그램 쓸 때. 구매대행 뭐 준비하거나 하고 계시거나 뭐 준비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퍼센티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